자, 1월 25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오후 한 2시 25분, 시간이 돼가고 있네요. 자, 명절 이후에 이제 호가 단위가 변경이 되는 첫 거래일이죠. 그리고 이제 명절 이후 보면 이제 1월 말에 거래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리장 휴장일 때 그래도 미국장이 양호하게 상승을 해서 저는 오늘장이 갭상승 출발을 하면서 지수가 크게 이제 변동이 있는 모습은 아니지만 우선 갭상승해서 전반적인 주도주들이나 개별주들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던 지금 현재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정말 오랜만에 보는 불장인 것 같아요. 개별주나 현재 제가 이제 주도주로 매매를 하려고 했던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상승률도 좋고, 호가 단위가 바뀌어서 이제 오늘은 좀 분위기를 살피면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우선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아마 이 1월 4일부터 지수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는 지수가 오른 거에도 비해 주도주들도 별로 없었었고 매매하기도 쉽지 않은 그런 시장이었었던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는 갭상승해서 전반적으로 다 양호한, 불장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분류를 좀 나누자면은 두 분류로 나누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호가 단위가 변경이 돼서 개별주들의 이런 상승률도 굉장히 좋았던 모습인데, 또 거기에 이제 적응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심리적인 흔들기에 손실도 좀 날 수 있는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종목들이 잘 올라줘서 다행이지만 오늘 같은 장은 좀 보면 뇌동매매하기 또 쉬운 장인 모습인 것도 같습니다. 자, 지수가 지금 갭이 떠가지고 지금 보면은 2300선에서 갭이 있고 현재 2400선에서 현재 갭이 있는 상황이죠. 저는 한 2300선에서 2350선 부근에서 시장이 방향을 잡는다면 상방으로 잡을지 하방으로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상방 같은 경우는 2500선 넘어가면 좀 상승장으로 연결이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2300선이 깨지면 하락으로 연결될 수도 있는 그런 변곡점이라고 봤는데, 우선 갭이 떠서 상방으로 가려고 하는 거는 2360선이나 2500선까지는 보고 좀 공격적으로 접근을 해봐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제 이제 제가 연휴 끝나고 다음 주 매매 전략이죠. 매매 전략에 이야기했었던 주도주들이나 아니면은 뉴스를 보면서 어떤 뉴스가 좀 있는데 그 뉴스가 괜찮아 보였고 그 관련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봤는데, 전반적으로 제가 어제 이야기했던 주도주들과 그리고 뉴스를 보면서 픽을 했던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다 잘 가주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도주들을 선정을 하고 기존 주도주들도 한 번씩 보면서 이런 애들은 뭐 편입은 안 하겠지만 뭐 이런 애들 위주에서 놀아도 충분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자, 오늘은 뭐 코난테크가 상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에 셀바스 AI도 20% 이상 급등을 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 전반적으로 주도주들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면, 자, 실리콘2는 어제 기준으로 이제 갭, 뭐 이제 쉬었죠. 쉬었다가 오늘 살짝 갭상승하고 3%까지 올라갔는데 눌려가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뭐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구간에서는 매수 접근을 해서 뭐 가본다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다만 뭐 3,500원을 넘어갈지는 모른다. 다만 이제 상방으로 연결이 된다면 언제죠? 1월 19일 날인 고점 3,140원 가격은 충분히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위치로 봅니다. 우선은 저는 이때 이제 주도주를 선정을 했었는데 어제 다시 주도주로 이제 편입을 시켰었죠. 시킨 이유가 뭐냐면은 한 2, 3일 정도는 눌렸다가 뭐 지금 같은 경우도 음봉의 모습이긴 하지만 눌렸다가 이제 돌파가 나와준다면 뭐 어디를 봐야 될까요? 한 3,040원 정도를 봐야 되겠죠. 3,040원 돌파하면 3,140원의 돌파 관점으로 접근을 해봐도 괜찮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아직은 뭐 돌파는 안 했지만 뭐 지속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청담글로벌은 이제 전일 고가권은 돌파를 해주고 14,100원까지는 현재 도달을 하지 못했습니다. 14,100원 도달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져 간다면 뭐 15,400원이라든지 16,500원이라든지 뭐 고가권의 돌파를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호가 단위가 변경이 되고 오늘 이제 실제적으로 매매를 접근해 보니까 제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기존에 뭐 이제 10,000원 부근의 종목들이 있죠. 뭐 20,000원 이하의 종목들은 이제 뭐 원래는 50원씩 움직이는, 그러니까 뭐 9,990원에서 10,000원으로 넘어가면 호가가 round figure가 되는 가격이었는데 이제는 연결이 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조금 적응은 안 되지만 뭔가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 스케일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호가의 움직임이 좀 빠르게 느껴져서 하기 좀 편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외에 이제 매매를 하거나 뭐 돌파 매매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단타 매매로 접근을 했을 때는 호가창을 봤을 때는 좀 심리가 흔들리는, 오늘 뭐 제가 조금 그러긴 했었습니다. 그러긴 했었고, 지금 보면은 이제 뭐 솔직히 한 2% 정도 빠진 것 같은데 호가에서는 쭉 빠진 모습이라서 뭐 그런 단점 아닌 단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지켜보면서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00원 미만의 종목들이 이제 1원씩 움직이니까 그것도 조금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시장에 맞춰서 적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청담글로벌을 한번 보면은 지금 12,600원의 눌림 구간으로 좀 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구간은 눌림 구간으로 좀 보고 있고, 이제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왔을 때는 저항선이 하나가 다시 이제 좀 만들어졌어요. 오늘은 돌파를 했지만 13,400원이라는 450원 정도가 되네요. 1월 19일 날에 고점 자리 돌파는 14,100원의 돌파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좀 봐야 되겠고, 오픈엣지는 오늘 돌파세가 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격대들 있죠. 1월 18일 날의 고점이나 전일 고점 가격대를 돌파를 해주면서 따라 붙었었고, 이제 14,200원에 이제 이런 가격대 돌파가 나와주고, 신고가가 15,150원입니다. 요거 마찬가지 2만원 아래이기 때문에 기존에는 50원씩 움직였지만 지금은 이제 10원 단위로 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신고가는 넘어가지 못했습니다. 15,070원이 오늘의 고가인데, 저는 이 종목은 조만간은 15,150원은 넘어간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은 단타나 스캔하는 분들, 저도 마찬가지이긴 하지만 이런 단기 고가권이나 신고가 돌파는 저는 굉장히 좋아하는 단타 자리예요. 단타 자리인데, 이게 이제 기존에 50원 단위로 움직였다라고 한다면 저는 15,200원을 보겠죠. 15,200원에서 아니면 이제 150원에서 호가 위로 5개 정도를 이제 조금 더 보거나 그러는데, 지금 이제 10원 단위로 좀 바뀌어가지고 15,100 얼마를 봐야, 60원을 봐야 되겠죠. 아마 200원까지는 터치를 할 것 같지만 우선은 이제 이 고가권의 돌파 단위가 조금 바뀌어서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이제 오픈엣지 같은 경우는 오늘 전반적으로 안철수 관련주라든지 아니면 이제 챗봇 관련주들이 강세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런 상승의 힘은 계속 이어져 갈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코나는 상한가 같고요. 셀바스 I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어제 기준상으로 보면 이 종목은 갭상승 출발해서, 어제 기준으로 보면 이제 이거는 이제 12,600원 넘어가면 13,800원 정도가 신고가예요. 넘어갈 거라고 봤는데 강하게 넘어가줘서 이제는 조금 고가권의 자리가 아닌가 싶어서 조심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뉴로메카, 마찬가지 신규주이면서 이 종목도 이제 레인보우, 그 삼전의 레인보우 투자 관련해가지고 그런 로봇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은 이제 상장 후에 하락 구간에서 추세가 여기에서 전환이 된 후로 상승세가 연결이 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는 지지선을 하나 더 잡아본다면 전일 고가권의 지지선을 잡아볼 것 같아요. 이 고가권의 지지라고 보고 좀 눌리게 된다면 22,500원 정도의 눌림 구간을 볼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눌렸다가 갈 수도 있고 다음날 바로 돌파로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우선 신고가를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조금 늦게라도 접근을 한다면 26,500원 넘어가면 신고가 돌파 관점으로 단타 매매는 한번 접근해봐도 괜찮다라는 view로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핀텔도 좀 강하게, 얘도 챗봇 관련주죠. 신규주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이제 저는 이제 뉴로메카랑 핀텔을 두 개를 이제 봤었는데, 신규주 중에서 그래도 이제 거래량이나 대금들이 좀 충족을 해주는 종목들로 봤을 때는 뉴로메카가 더 나아 보였었기 때문에 뉴로메카를 접근을 했었습니다. 근데 핀텔도 여전히 나쁘진 않은 모습인 것 같아요. 눌림 구간까지는 안 좋지만 갈 것 같은 흐름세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지금 86,200원이고 상한가가 87,200원이네요. 한 28% 정도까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어디까지 갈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이런 구간에서는 매매로 접근을 했었는데, 단일가 3일 후, 이 구간이죠. 단일가 3일 해지하고 나서 달려가는 모습이 굉장히 강하게, 아, 이거 아니네요. 오픈이었나 보네. 오픈인가? 아, 코난이었군요. 단일가가 연결이 안 됐군요. 레인보우. 이때 단일가 3일 해제가 이제 1월 9일에서 12일이니까 이 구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좀 접근을 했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제주은행도 이제 어제 기준자로 이야기를 드렸을 때는, 아, 이제는 요거 15,250원 자리는 한번 넘어갈 자리다 인데, 이 종목이 왜 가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우선은 넘어갔기 때문에 얘도 이제 좀 조심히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오늘의 주도주 지금 현재 30분이 넘었으니까 오늘의 주도주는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 제외하고요. FST는 뉴스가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종목은 왜 가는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네, 거래량이 너무 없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중형주 정도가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제 저는 주도주로 선정은 안 하겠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봐야 되겠죠. 계속적인 신고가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상한가도 도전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도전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한번 넣어놓고 신고가 지속 연결되는 종목으로 볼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써니전자인데 안랩이 상한가를 가고 써니전자가 2등주로 가고 있는 종목이죠. 예전에 이제 나경원이 이제 출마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때는 김기현 관련주로 이제 두 개를 놓고 봤었고, 애니능률 같은 경우가 이제 나경원 관련으로 급등을 하면서 가긴 했는데 뭐 그렇게 강하게 더 이어질까는 아니었었어요. 그리고 이제 김기현 관련주나 이런 애들도 마찬가지 보면 단발성으로 이어지고 죽었기 때문에 정태만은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안랩을 잡았다라고 하면은 상한가기 때문에요. 다음날 갭을 기대를 해봐도 괜찮겠으나 써니전자가 지금 현재 2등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2등주까지 상한가를 기대를 해보겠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안 할 것 같고 주도주로 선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자, 우리기술투자는 아침 장중에 증권형 토큰 관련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는데 그 뒤로 이제 FTX 운영 재개 관련 뉴스가 오늘 굉장히 특징주 뉴스가 많이 나온 종목이에요. 아침에 이제 상한가를 갔다라고 한다면은 뭐 갈 수 있는 종목이지만 제가 봤을 때 증권형 토큰은 갤럭시아 SM이나 갤럭시아 머니트리가 우선적으로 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주도주로 선정을 하지 않는 게 아마 보유자 영역일 것 같아요. 갭도 떴고 여기에서 뭐 이 정도 부근의 종가를 마감을 한다 하더라도 단발성 시세로 주고 많이 올라가봤자 6,500원 정도로 보여지고 그대로 다시 시세가 죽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이제 뉴스를 한번 볼까요? 특징주 뉴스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 자, 우리기술투자를 한번 보면 증권형 토큰 관련, 근데 FTX 운영 재개해서 이제 가상화폐 관련주로 간 것 같아요. 근데 뉴스를 한번 잘 보면은 하나투자증권과 업비트 운영사 두나무 지분을 보유해서 가상화폐 관련주로 분류된다. 뭐 이런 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죠. 다만 기소가 됐지만 뭐 플랫폼을 되살리는 것에 가치가 있다라고 제안했다. 네. 이게 이제 나중에 만약에 그 FTX가 다시 뭐 살아난다라고 해서 우기투가 관련 주로 엮이고 대장으로 간다면 추가로는 더 갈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 많이 가봤자, 정말 많이 가봤자 한 7,000원 정도라고 보여져요. 뉴스나 어느 정도 대장으로 좀 엮여야 될 것 같고요. 제주은행은 아까 이야기했고, 셀바스 AI도 지금 현재 신고가가 이제 넘어간 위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고가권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자, 에스넷은 왜 가죠? 얘도 최근에는 1월 초 때는 CES 관련으로 올라가긴 했었는데 지금 가는 거는 어떤 특정 이유가 혹은 뉴스가 저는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전반적으로 제가 별로 좋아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주도주로 선정을 하기에도 전반적인 윗꼬리들의 모습들이 많이 좀 보여지는 종목이고, 추세가 여기에서 돌려서 간다라고 하더라도 많이 갈 수 있을까요? 네. 제가 볼 때는 6,600원 정도죠. 그러니까 오늘 상한가는 7,000원인데 6,510원이면 고가권이 넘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 정도가 굉장히 강력한 저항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이 있죠. 시총이 1,000억대인 굉장히 가벼운 종목. 오늘 한 20% 정도가 올랐으니까 오르기 전에는 시총이 1,000억대 미만인 종목인데 거기에 비해서 윗꼬리들이 굉장히 길다라는 점 보면 주도주로 선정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오픈엣지를 한번 볼까요? 오픈엣지는 전일 주도주지만 오늘의 주도주로 다시 편입을 시켜놓고 신고가 돌파 관점으로 계속 관찰을 하면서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자, 비트나인. 네. 자, AI 관련 뉴스가 이제 나오면서 얘도 챗봇으로 가는데, 챗봇은 이미 대장주들부터 2, 3등주까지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런 3등 이외의 종목인 비트나인을 봐야 될까는 차라리 이런 종목 보는 게 더 낫겠죠. 비플라이 소프트. 네. 잠깐만요. 뉴스 창을 껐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AI 이런 관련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늘 당일의 뉴스는 없습니다. 네, 없고, 저는 이제 이런 종목은 우선 충족이 되지 않기 때문에 주도주로 선정은 하지 않습니다. 까뮤 ENC, 네, 안철수 관련주이기 때문에 정태만 좀 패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로보스타나 이런 전반적인 로봇주들이 좀 강한데, 휴림 로봇은 제가 이 구간에서도 강의할 때 이야기를 드렸지만 저는 증100 종목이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주도주로는 안 가져간다, 안 뽑는다. 아마 매매를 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단타 매매로나 접근을 하겠지만, 그 단타 매매도 증100을 딱지를 달고 있다라고 한다면 웬만하면 잘 안 한다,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다른 종목을 보는 게 더 낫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입니다. 뉴로메카도 지금 현재 신고가가 앞두고 있는 상승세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도 다시 오늘의 주도주로 편입을 시켜서 지속 관찰을 하면서 매매로 접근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IMBC가 장중에 좀 떴었는데 뉴스가 있어서 뜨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KTCS도 챗봇 관련으로 그때 갔었던 종목인데 윗꼬리가 좀 길기 때문에 안 보겠고요. 네, 갤럭시아도 갈 만큼 갔죠. 전일에 이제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갤럭시아 SM이 상한가를 갖고 오늘 갭 주고 시세를 준 모습이기 때문에 재공략하기에는 너무 높은 자리다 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비덴트, 삼전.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대형주들도 나쁘지 않죠. 하락 종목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락 종목에서 봤을 때는 대형주 위주로서 많이 빠진 게 마이너스 3%권이기 때문에 하락 종목에서는 볼만한 건 없는데, 청담글로벌, 네. 청담글로벌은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죠. 뭐 1월 20일 날에 이제 주도주로 편입을 해놨고 봤기 때문에 눌림 구간에서 접근을 할 것 같고, 굳이 오늘로 또 주도주로 선정을 해서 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다 놔두고 그냥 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핑거스토리도 보면 저는 이제 한 3일, 4일 정도에 눌렸다가 지금 현재 눌림 구간이라고 봐요. 근데 반등이 좀 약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도주로 선정을 해서 보는 것보다 그냥 여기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움직임이 좀 들어오거나 거래량이 들어오면 그때 한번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SAMG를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신고가가 넘어가 버렸네요. 네. 이건 또 마찬가지로 신고가가 지속 이어지는 신규 상장주였기 때문에 저는 한 49,300원 정도를 오늘 이제 돌파 안 한다면 오늘 주도주로 좀 선정을 해서 보려고 했는데 이미 이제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오늘의 주도주로는 선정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도주는 새로 편입된 종목은 안 보이고요. 기존의 종목들이 다시 재편입된 모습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 있었던 종목들에서 다시 여기로 옮겨서 주도주라고 보기에는 그럴 만한 종목은 좀 없는 것 같고, 제주은행은 강하게 올라가는데 왜 올라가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여기서부터도 봤었는데 1월 17일이죠. 그 전에도 이제 보긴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 봤을 때는 이제 좀 갈 때가 됐는데 왜 가는 건지 이유를 몰라서 비중 있는 매매로 연결이 되진 않았습니다. 근데 우선은 넘어갔으니까요. 고가권에 리스크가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보는 게 좋겠고, 오늘의 주도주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신고가가 지속 이어져 가고 있는 상황인데, 얘도 마찬가지 짧게 좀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오픈엣지는 신고가 앞두고 있는, 그리고 뉴로메카도 신고가 앞두고 있는 거래량이 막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종목은 아니지만 둘 다가 신규주 종목이죠. 신규주 종목에 뭐 거래량은 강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거래 대금은 들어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도주의 성향이 조금 있다라고 보여져서 신고가 돌파 관점으로 두 종목은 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인 전체 상한가 종목들 한번 보면 C랩 현재 상한가죠. 챗봇 관련으로 갔고요. 안랩, 네, 안철수 관련 정테마로 상한가 갔습니다. 코난테크도 마찬가지 챗봇 관련이고요. FST도 상한가를 갔네요. 근데 얘는 왜 상한가를 갔는지 딱히 이유를 모르겠으나 우선 상한가를 간 것 같습니다. 써니전자, 네, 상한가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상한가 가까운 위치에서 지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뭐 지금 보면 이제 써니전자 같은 경우로 한번 보면, 네, 뭐 저는 한 이 정도 가격 있죠. 3,320원 정도가 될까요? 네, 여기가 좀 강하게 무너진다면 3,320원이면 네, 한 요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요 정도 구간에서 이 정도 구간, 3,320원, 3,260원, 네, 이 정도 가격 무너지면 상한가는 못 간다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무너지면 물량이 좀 나올 수도 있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비슷하게 상한가를 도전을 하고 있는데 저는 한 81,500원 정도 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위치에서 81,500원이면 완전히 빠지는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한 83,500원, 네, 300원 요 정도 이탈이면 아, 얘도 상한가는 못 가겠구나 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제주은행이나 뭐 이런 애들은 네, 좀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오늘 종가 베팅 기준으로 연결을 해본다면 장이 좀 괜찮기 때문에 SAMG 엔터가 못 넘어갔으면 아, 이런 자리는 지금 종가 베팅으로 넘어가 봐야 될 자리인데 넘어가 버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지금 현재 49,750원인데 고가 돌파가 많이 이루어진 모습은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종배를 한번 해본다. 그리고 5만원 가격인 호가 round figure 되는 가격에서 지켜보면서 뭐 정리를 한다든지 그렇게 연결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속 신고가가 이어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돌파가 해버려서 저는 잘 모르겠고요.
네, 오늘의 주도주는 이 세 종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금 현재 뭐 상한가 try를 하고 있는 종목은 써니랑 레인보우 뿐인데, 아까 이야기했던 그런 특정 가격대 이탈하면 상한가로 연결이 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핀텔은 좀 거래량이나 거래 대금이 굉장히 좀 부족한 종목이고 시총도 가벼운 종목인데, 얘가 뭐 어느 정도 대장은 아니지만 한 3등주로 치고 올라온다면 저는 한 10,000원이나, 네, 이게 이제 강력하게 한번 터지게 된다면 한 12,000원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대장이나 한 2, 3등주로 치고 올라오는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켜보다가 뭐 짧게 짧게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주도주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뉴로메카 요 세 종목 정도라고 보여집니다. 이 정도 보고 내일 뭐 매매 전략을 하던지 종가 베팅으로 연결을 하던지 뭐 그거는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2시 50분이고 종가까지는 아직 좀 시간이 남아있지만, 제가 장중에 찍는 이유는 장중에 주도주 선정 관점과 그 주도주 선정 이후에 종목들의 매매 관점들을 이제 좀 피드백이라고 해야 될까요? 피드백이면 피드백이고 아니면 관점이면 뭐 관점이고 해서 이런 방향으로 조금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중에 찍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말 같은 경우 있죠. 주말에는 다음 주 매매 뭐 전략 종목들, 주도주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뉴스를 보면서 그런 뉴스들에 관련된 종목들이라든지, 그런 이제 영상으로 아마 업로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방송을 좀 하겠고요. 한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 있는데, 수익이라면 굳이 오늘은 장이 좋아서 뭐 장 막판까지는 전반적으로 강한 종목들은 강하게 연결이 될 것 같은데, 무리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좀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하셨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